네, 오늘 우리 주신 말씀 우리 에스더 성경 일 장 구 절부터 우리 십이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십시다. 에스더 일 장 구 절부터 우리 십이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십시다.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칠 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coughs> 아멘. 예, 오늘 우리 에스더 성경 우리 일 장을 또 함께 묵상합니다. 에스더서 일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은 어, 그야말로 고대 페르시아 제국 안에서 또 황실 안에서 일어났던 한 사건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일 장에 기록되어지고 있는 내용을 보면 먼저 좀 의문이 드는 것은 도대체 이런 내용을 왜 기록하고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런 사건이 또 우리에게, 또 나아가서는 또 당시의 하나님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의 계획 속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렇게 좀 궁금하게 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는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이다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 역사적으로는 그의 이름이 크세르크세스라고 하는 왕입니다. 그리고 이 왕이 그리스 원정을 했던, 또 역사적으로는 그 세계 삼 대 해전이라고 하는 살라미스 해전을 또 이끌었던 그런 왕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볼 때에 이 지금 어, 아하수에로 크세르크세스 왕이 그야말로 페르시아 제국의 정, 뭐 전국의 어떤 백이십칠 도를 다스리는 그런 왕이 되어져서 큰 잔치를 베풀었다. 아마 그리스 원정을 앞두고 큰 잔치를 베푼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잔치가 얼마나 컸던지 백팔십 일 동안 잔치를 진행했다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축하 잔치를 그렇게 벌였고, 그리고 이제 그 잔치 마지막 무렵에 왕이 갑자기 그 모든 신하들 앞에서 자기의 왕후를 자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하들을 보내어서 왕후가 왕후의 어떤 그런 모습을 갖추고 와서 모든 그 신하들 앞에서 이렇게 자랑할 수 있도록 오라고 하는 그런 전가를 보내게 되어지는데, 앞뒤 이유가 없지만은 그 와스디가 그 왕의 명령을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로 인하여서 왕후가 폐위가 되어지는 그런 결의가 있게 되는 그 사건이 오늘 본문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에스더 뒤에 내용을 모르고 일 장만 읽는다고 하면 도대체 이 사건이 왜 기록되어져 있는지, 도대체 이 사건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결코 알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에스더 뒤에 나오는 내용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사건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이해를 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것은 마치 복선과도, 소설의 어떤 복선과도 같은 그런 음, 구성을 지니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나중에 하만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유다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을 몰살시키려고 하는 그런 계략을 꾸밀 때에 그 계략을 막아서고 하나님 백성들을 지키고 건져내기 위해서 에스더 왕후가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에스더가 왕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선으로서 이 왕후가 아주 뜻하지 않게 이유도 제대로 없는데 그렇게 폐위가 되어지는 어처구니 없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이후에 일어날 사건에 대한 하나님의 일에 대한 복선으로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에스더 일 장의 사건을 보시면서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 그리고 지금도 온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보는 그런 눈을 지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일 속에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는 눈을 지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게 개인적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읽어내는 눈이 있어야 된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이 내 인생에 왜 일어나는지, 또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 크고 작은 사건들이 왜 일어나는지, 마치 저와 여러분들이 에스더 일 장의 사건을 보는 것처럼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저 여러분들이 우리 에스더의 성경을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아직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다 겪지 않아서 앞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내 눈앞에 펼쳐진 이 사건이 어떤 복선을 지니고 있는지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에스더 일 장을 통해서 얻어야 되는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도무지 아무런 상관이 없는 듯하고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는가 싶지만 그 속에 그 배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에스더 일 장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눈, 관점, 전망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아무런 상관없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처럼, 우연히 그저 저렇게 어쩌다 보니까 일어난 사건처럼 그렇게 보지를 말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새 한 마리도 들의 불, 들, 들풀 하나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짐이 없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먹이고 입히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하셨는데, 모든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그 주관하심이, 이 배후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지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에스더 일 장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교훈입니다. 우리가 흔히 그리스도인이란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한 손에는 신문을 들고 그렇게 에, 표현을 합니다. 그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한 손에 성경을 들고 말씀을 들고 부여잡고 살면서 신문을 든다라고 하는 것은 일어나는 사건들을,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해석하는 눈을 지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우리가 에스더라고 하는 것은, 에스더 이 사건 일 장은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관점을 지녀야 된다. 그것을 우리가 보여주는 중요한 내용이 우리 오늘 에스더 일 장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중요한 내용이고, 오늘 특별히 누가복음 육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 있는 산상에서 설교하셨던 그 내용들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모든 내용들을 보시면 그 뜬구름 잡는 듯한 그런 가르침이 하나도 없습니다. 현실 속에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될 그런 내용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가르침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라고 하면 너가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너도 남에게 먼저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 가장 핵심적인 가르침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먼저 너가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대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삶 속에서, 사람들 관계 속에서 그렇게 사람을 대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주신 아주 구체적인 삶의 지침으로 주신 내용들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한 손에 성경을 들고 한 손에 신문을 든다라고 할 때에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 속에 구체적인 삶의 지침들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저 내가 손에 성경을 들고 삶의 구체적인 실천, 삶이 없이, 말씀에 기초한 삶이 없이 그저 세상을 해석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저 아무런 의미 없는 몽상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손에 성경을 들고 내 삶을 말씀으로 채워나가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대접받고 싶은 그대로 내가 대접하는 삶의 태도로 사람들을 섬기면서 구체적인 삶 속에서 한 손에 신문을 드는 것처럼 모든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관점을 지니는 것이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에스더 일 장을 통해서 또 누가복음 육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 매일매일 한 손에 성경을 들고 구체적인 삶의 실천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나가면서 이해할 수 없는 그 모든 사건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해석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퍼즐을 맞추듯이 과거에 이런 일들이 오늘 일어나고 이런 사건들이 내게, 우리에게, 이 나라에, 이 지구촌에 왜 그런 사건들이 일어났는지 때가 되면 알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복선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이후에 마치 에스더에서 그 에스더가 왕후가 되어짐으로 자기 백성을 건져내고 책임지는 그런 역사가 펼쳐지는 것처럼 이후에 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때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읽어내는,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손에 성경을 들고 한 손에 신문을 들고 하나님 말씀으로 내 삶을 구체적으로 채워나가면서 이 땅에 일어나는 이해할 수 없는 모든 사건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비로운 손길을 읽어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드리십시다. 일어나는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읽어내는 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신 말씀으로 내 삶을 구체적으로 채워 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후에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간절히 우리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이 나라를, 북한 땅을 간절히 올려드리십시다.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지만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해 주십시오. 고통받는 북한 백성들을 하루속히 건져 주십시오. 악한 정권이 소멸되게 해 주십시오. 오늘 특별히 목요일 하프 기도 날입니다. 약속하신 성령 충만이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 임재 가운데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십시오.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청년대학생들이, 장년 세대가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는 그 역사를 우리의 눈으로 확인하고 우리의 미래가 준비되게 하여 주십시오. 간절히 간절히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선교사님들, 동역하는 선교사님들, 튀르키예, 이집트, 그리고 태국, 러시아, 중국, 북한 우리 사역자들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단기 사역에 지금 가 있는 사랑하는 종들을 붙들어 주십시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걸음걸음 주께서 함께 하시고 저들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 이름의 능력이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간절히 기도드리고 병상에 있는 주의 성도들 하나님 붙들어 주십시오. 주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지금도 치유하심을 드러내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옵소서. 간절히 우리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기도하십시다.